유물 하면 안 나와주나? 오, 첫 증강 프리즘 좋아요. 저 주인공 맞아. 주인공 한번 해봐야 되는데. 주인공 제발 꺼져. 꺼져. 꺼져! 아홉 개의 목숨. 이거 저번에 한번 했다가 망했는데 이제는 할 줄 알아. 일단 이겨야 돼요. 일단 일단은 이겨야 돼. 템이 개망했네. 자, 아홉 개의 목숨. 이거 질 때마다 보상을 주거든요. 그러니까 매살만 이런 개념이 없어. 그냥 한 판 지면 지는 거야. 아홉 번 지면 죽고요. 대신 질 때마다 보상을 주는데 그때 우리가 처음 먹을 때 아마 보상 좋은 거 줄 줄 알고 계속 연패했다가 개망했거든요. 이게 진짜 장점이 뭐냐면 얼마나 시게 맞든 매살말, 매살맛으로 맞든 체력 일밖에 안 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 스테이지, 육 스테이지 때 진짜 빛을 발할 수가 있다. 아무튼 이 증강은 그냥 연승으로 가다가 오, 육 스테이지 때 힘 빠질 때 약간 보험 드는 느낌. 룰루 좋다.
좀 봐라.
뭘 더 치감? 너도? 야, 나도! 가자. 절대 지면 안 된다. 얘 한 번 졌네. 피팔이다. 좋아요. 어? 잠깐만. 칠 갬빗을 맞추고 이게 팔 연패는 확정을 할 수 있잖아. 칠 갬빗부터 팔 연패 하기? 미친 소리죠 그냥. 아, 템이 망했다. <gasps> 야! 와우! 봉쇄왕. 저거 가자. 저 이름 뭐였지? 그 긴 거! 슛! 아! 뭐야 이건. 아, 안돼 안돼 안돼. 지금 안돼 안돼. 저거 절대 하면 안돼. 절대 전투. 어미효누야 단짝이 방어력. 육봉쇄에다가 조련사 딱 이렇게 가볼까? 육봉조련사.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한데. <laughs> 어휴, 야야, 산테 벌써 죽었어. 그 긴 거 보여줘, 그 긴 거. 할 거 다 했다. 어어어어어. 어, 제발. 오!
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?
아예 엎치세요. 제발 자크만 안 만나라. 오! 지금 자크가 좀 미친놈이다. 자크 못 이길 듯. 그러니까 엎쳐도 졌을 것 같아. 어, 구인수 오니까 느낌 다르긴 해. 뭘도 무럭무럭 자라자. 치감은 절대 만들면 안 되고 여기서 평생 리롤만 할게요. 요게 가장 좋아 보이나? 어, 아니면 얘 공격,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긴 하는데 공격 전문가가 맞나? 공격 전문가는 마지막에 먹어야 될 듯? 좀 많이 컸을 때. 몰더 레벨 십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스킬을 이 회 사용할 때마다 다음 가장 가까운 적에게 두 번째 불덩어리 날림. 삼십 레벨 때 방어력 육십 퍼센트 무시, 마나 소모량 십 감소. 얘도 앵간치 하는데 삼십 렙? 얘는 왜 코그모로 나오냐? 이거 뭐냐 이거? 아, 그래 그래. 이성걸쥐. 인피가 와야 되는데. 아니다 아니다. 쇼진으로 해야 템 소화할 수 있을 듯. 너무 당장만 보지 말고. 쇼진의 구인수 나쁘지 않을지도. 퇴. 아, 근데 스몰더 옛날에 그 오코 스몰더 있죠? 걔 날아다니면서 공격한 거 보다가 지금 가만히 퇴퇴거린 거 보니까 적응 안 되네. 별 레벨당 사 점 오 고정피 괜찮은데? 어? 봉쇄자 가장 가까운 최대 체력 흡수하는 보호막. 보호막은 중첩이 됨. 너야? 봉쇄? 봉쇄니까 봉쇄 전용. 몰라? 생각 안 할래. 좋아 좋아, 잘하고 있어. 보호막 중첩됩니다. 좋아 좋아. 저지불가 이제 빼야겠다 이거. 어, 되나? 저지불가 쓸만한 거 아직? 십이 연승? 라위 구인수 인피하고 쇼진은 잔나주고. 아우야, 효율. 일단 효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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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뭐야 이거. 레오나 미쳤다. <gasps> 안 돼! 산테야 저지 불고, 아, 벌 죽었어? 와. 아, 드디어 이제 보상. 아홉 개 목숨 드디어 하나 까졌고. 그지. 이런 쓰레기, 이런 쓰레기 보상을 믿고 절대 지시면 안 됩니다. 반드시 후반에 져야 돼. 업을 쳐야 될 것 같은데. 자, 이 연패 보상. 개맛 없죠? 절대 연패를 하면 안 됩니다. 후반에 해야 돼, 얘는. 이거 너무 삼성, 아유, 이게 너무 안 나온다. 스몰도만 진짜 잘 컸는데. 이십칠 렙. 와, 진짜 잘 크긴 했어, 이번 판.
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.
뭐 할래? <laughs> 우리 뭘 하든 시너지가 없어. 아무것도 안 되잖아, 이거. 제접 하나 하지. 거학? 스몰도 거학? 하나가 낫나? 어? 이긴다고? 어? 아직 희망 있는 것인가? 좀 산테가 일성인 게 좀 크다. 음, 단짝 생각하고. 음, 단단해요, 우리 육봉. 산테 안 죽어요. 죽어도 일어나요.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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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몰더야. 몰더야. 와, 얘가 더 단단한데? 와! 몰더 삼십 렙 맞고. 삼 연패 보상 삼 코 세 마리. 야, 그 상태 와야 돼, 진짜.
내 검 받을 가치도 없고.
이 새끼 왜 이러지? 개버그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왜 안 나와? 사 연패 보상 사 코 한 마리, 칼 하나. 진짜 더럽게 맛없다. 이기주의. 어? 폭파광? 아니다, 지금 흰목이가 더 낫나? 아, 뭐 해야 되는. 폭파광이 더 나았으려나? 야, 상대가 안 되네?
아, 이거는 내가 덱 선택을 잘못했다. 너무 약하네. 오점이 한없이 쓰레기인데? 오연패 보상? 어우, 뭐야 이거. 잔나가 일을 해줄 수도 있어. 스몰도 버그 걸렸다. 안 나온다. 얘한테 지면 안 되는데. 제발 얘만 이겨줘 진짜로. 나이스 산테야. 그렇지. 얘는 이겨야 돼. 아, 나이스. 아직 삼 연패도 난 죽지 않기 때문에 한 번 일 승 해주는 게 진짜 크다 이제. 아, 스몰더만 삼성 찍으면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저번에 제가 이거 질 때 그것도 받았거든요. 니코? 하급 니코랑 찐 니코도 받았는데 그거 나오면 지금 바루스랑 다 찍을 수 있는. 제발 제발. 아, 제발 진짜. 야씨, 막 가가고 저 바루스한테 가고 게 또. 아, 생각해 생각해. 방템을 하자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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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뭐 이래 세네. 버텨 산테야. 이기조이! 이기조이 힐 들어간다 임마! 제발! 오! 이겼다! 여덟 센데? 삼성몰도는 다른가? 스몰도 삼십칠 렙 돌았다. 몰도짱 가자. 회, 회. 아, 흰목이 말고 좀 더 맛있는 거 찾아볼까요? 나 또 욕심내다가. 오, 뭐 이래 센데? <gasps> 어, 얘는 말도 안 된다, 진짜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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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힐 들어간다, 산테야. 가자! 이야, 그긴 거 가자! 근데 일 등이 십 별이네? 이거 Easter egg 주겠는데? 나갈까? <laughs> 야, 이거 프리즘 켜주게 생겼는데, 이거? 얘 지금 내가 세 번 져줘도 게임 안 끝나거든. 얘 행복 게임 하시겠는데? 뭔 상징 이름 맞냐, 얘는. 유연함, 전혀 유연하지 못한 저건데? 별수가 두 개야. 어, 아, 너무 세다. 바루스, 이거 제 기억으로 니코 줍니다. 이거 바루스 이성 찍자. 연패하면 니코 준다. 아씨, 아니었어? 랜덤이었어? 와, 야, 사십 레벨! 지리는데, 진짜. 십 스타 go go.
형이 한번 켜드릴게. 대인배다. <laughs> 아, 예썰 신났다 이 친구. 와, 근데 얘 전혀 유연하지 못하다 진짜. 난 최선을 다했다. 오. 아, 마지막에 요거 나오네요. 걸작 나오네. 이만 넘었네. 나이스. 보자, 식별수 효과 뭐죠? 별의 각성. 그냥 개초딩인가? 개초딩 그거야? 뭐 수치는 잘 모르겠는데. 뭐야? 와! 어, 식별수가 제일 맛있네. 와, 야. 유성이 힐도 된다고요? 와, 식별 미쳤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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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